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 자전거가 또 새롭게 들어왔는데 제가 사전에 pre-order 한 거 말고 손님이 예약하신 게 지금, 잠시만요. 작년 10월달, 작년 10월 중순에 주문하셔가지고 11, 12, 1, 2, 3, 4, 5, 장장 7개월 만에 들어왔습니다. 와, 7개월. 그동안에 주문하신 것 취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왜냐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도 결국에 끝까지 기다리셔서 이렇게 조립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얼른 조립해서 이 기다림을 빨리 끝내드려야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 끝난 것 같겠지만 이거는 조립이 1도 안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스크 브레이크 세팅도 해야 되고요. 기어 변속기 세팅도 모두 해야 되고 각 부분들 모두 토크에 맞춰서 다시 조립을 확인해 봐야 됩니다. 바 테이프도 감아야 되고 지금 굉장히 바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마무리 해놓고 다른 자전거도 꺼내서 조립을 하고 그리고 모두 한꺼번에 세팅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른 색깔도 또 조립을 해볼까요? 자, 이거는 유튜브로 아마 처음 보여드리는 색상일 거예요. 지금 현재 수입사에도 올라와 있지 않은 컬러입니다.
지금 이 모델과 같은 모델이고요. 색상만 다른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3, 4월 달에 미리 예약을 할 수 있어가지고 예약하신 분들은 그래도 오래 기다리지 않고 받으시는 편입니다. 이거는 핸들바, 스템 교체할 게 훨씬 많아서 이 정도만 보여드리고 완성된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조립을 대충 해놨네. 일단 페달질을 항상 하면서 브레이크 레버를 이렇게 잡은 손으로 이거를 자체를 완전히 제끼면 뒤에가 오르막 올라갈 때 이렇게 가는 거고요.
예. 예. 음.
다시 속도를 낼 때는 요것만 이렇게.
아, 이거 그래서 속도를 낼 때가 이렇게 이거는 오르막 이렇게 들고 이거는 속도를 낼 때.
네, 네, 그렇죠. 네, 네. 앞에는 두 개밖에 없어요.
예.
보시면 이렇게 두 개밖에 없거든요. 앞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올라오고 반대로 내리면 앞바퀴만 빼시면 되거든요. 바퀴는 여기 보시면은 6mm거든요. 6mm. 제일 큰 림 중에.
6mm.
네. 이렇게. 일단은 여기 엑셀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빼셔야 돼요. 쭉 돌리면은 빠지거든요. 완전히 빼내야 돼요. 그 다음에 바퀴를 빼내면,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입니다. 뭔가 바뀌었죠? 핸들이랑 스템이 바뀌었습니다. 키가 조금 작은 여성분이 타셔야 하기 때문에 좀 세팅을 새로 했고요. 기존의 핸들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쪽에 차이 많이 나는 거 보이시죠? 핸들의 폭이 많이 줄어든 겁니다. 방문하시면 또 다리 길이에 맞춰서 시트 포스트도 조금 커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오늘도 이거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정말 자동차 주문한 것 마냥 굉장히 오래 걸렸던 주문건이었어요. 이런 현상이 자전거 업계에 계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한 2023년까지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닌 게 아니라 신제품들은 이미지는 나오는데 언제 공급이 될지 그런 일정조차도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전거 매장들도 이런 식으로 자전거 판매를 계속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는 건지 참 어려운 시기네요. 여러 가지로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